안녕하십니까. 백세 인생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어르신들과 그동안 상담 나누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어떤 고민하면서 살고 계시는지, 또 어르신들과 함께 사시는 가족분들은 또 어떤 또 고민이 있으신지 사례를 비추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그렇고 예전의 어르신들도 그렇고 우리는 선조 때부터 이렇게 조상을 극진히 모시는 거에 대해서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래야 자손들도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말 정성을 많이 들이셨는데요. 그만큼 우리 어르신들은요, 돌아가신 이후에 대한 그거를 잘 만들어 놓고 내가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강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두 편의 사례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사례에서는 어머님이 아침에 일찍 집에서 나가셨는데 연락이 없다고 걱정이 돼서 상담한 딸의 사례하고요. 두 번째 사례에서는 할머님이 나 죽은 후에 사후의 문제를 본인이 알아서 다 해결을 해 놓으신 상태예요. 그것 때문에 딸과 갈등이 생기신 할머니 사례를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 제가 어머님이 아침에 일찍 나가셨는데 지금 집에 안 들어오고 계세요. 이런 상담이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생각할 때는 그냥 엄마 아침에 나가셨는데 어디 가셨지? 궁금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자세히 듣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석연치 않은 게 느껴졌던 그런 사례였어요. 따님이 얘기를 하시는데 처음에 하신 얘기가 저희 엄마는 성격이 너무 괴팍하세요. 그래서 사람들을 늘 괴롭히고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 엄마를 좀 기피해요. 그러니까 어떤 성격이시냐면 이 할머니가 마트에 만약에 나가셨다. 그럼 마트 점원분들이 다 이 할머니 있는 통로 쪽은 안 가고 다 피하는. <laughs> 자꾸 이제 트집도 잡으시고 하시는 그런 성격이고요. 은행이나 관공서에 할머님이 출두를 하시면 직원들이 갑자기 평화롭다가 바쁜 척하는 <laughs> 할머니 상대 안 하려고 바쁜 척하는 그런 할머니시래요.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이 너무 힘들었죠. 근데 이제 할머니는 젊었을 때 사별을 하셨어요. 그래서 혼자 지내신 기간이 참 오래 되셨는데 할머니 슬하에는 딸이 있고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이제 위에고 그 밑에가 딸이에요. 근데 아들이 결혼을 하는데 그래도 아들 입장에서는 내가 아들이기도 하고 장남이기도 하고 하니까 책임감에 어머니를 내가 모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 사시던 집이 있는데 거기 말고 아들네 집에 들어가서 할머님이 사셨죠.
근데 할머니도 그게 좋으셨어요. 그쵸? 아들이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서 내가 그 집에 가서 사니까 좋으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새로 들어온 며느리가 되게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왜 성격이 아까 좀 괴팍하시다 그랬잖아요. 근데 며느리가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 본인 할 말을 못한 채로 한 달 정도를 이제 모셨어요. 모셨는데 한 달을 견디다 견디다 한 달 만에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저기 내가 이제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으니까 <laughs> 나랑 이혼을 하든지 아니면 어머님을 좀 딴 집에 보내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소연적으로 얘기를 해서 장남이 고민을 고민을 거듭하다가 결국은 할머니랑 헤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다시 이제 본인 집으로 오셨고요. 그 집에서는 딸이, 지금 저하고 상담하신 딸이 계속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딸은 원래 옛날부터도 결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고요. 또 마땅한 상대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안 한 채로 계속 지내왔던 딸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랑 다시 같이 생활을 하게 됐죠. 근데 우리 딸하고 엄마하고 같이 한 집에 둘이 산다 그러면 그림 그려지시는 게 있죠. 얼마나 재밌을까? <laughs> 네, 보통의 경우는 재밌어야 맞잖아요. 막 오늘 우리 뭐 해 먹을까 해서 저녁도 맛있게 해 먹고 같이 쇼핑도 다니고 뭐 수다도 떨고 이럴 것 같은데 이 댁은 또 다른 그림일 것 같죠. 할머니 아까 괴팍하다 했으니까. 근데 할머니가 괴팍한지 할머니가 따뜻한 분인지 우리는 할머니를 못 만났어요. 우리가 할머니를 괴팍하다고 생각한 건 온전히 딸의 말을 통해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딸하고 할머니하고는 관계가 안 좋다는 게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딸이 얘기하기를 저희는 여느 모녀 관계하고는 달라요. 둘이 TV를 같이 보지도 않고요. 쇼핑을 같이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어떤 날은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둘이 대화를 나누는 게 한 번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딸의 입장에서도 어머님 때문에 되게 힘겹기는 하지만 그래도 자식된 도리로 내가 좀 견뎌야지, 내가 참아야지, 참고 살아야지 이러면서 이제 맞춰드리면서 살고 있대요. 근데 그러면서도 어머니의 지나치신 모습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든답니다. 나는 나중에 나이 들면 저런 할머니는 되지 말아야 되겠어. 그러니까 어머니를 통해서 반면교사를 또 얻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제 딸하고 둘이 같이 살고 있는데 할머니가 오늘 아침에 일찍 집에서 나가셨대요.
근데 지금까지 들어오지 않고 계시대요. 근데 저하고 상담하신 시간은 뭐 아주 늦은 밤은 아니지만 거의 저녁 무렵이 되어갈 때였어요. 늦은 오후니까 거의 저녁인데 그때까지 이제 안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근데 딸의 말이 제가 조금 느낌이 이상했던 게, 근데 제가 찾으러 나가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뭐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상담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딸이 만약에 어머님이 아침에 나갔다가 지금 안 들어오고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도 아침에 나갔다가 오후 늦게 저녁쯤 들어가는 날들이 있죠. 근데 이 댁도 똑같이 그런 모습일 텐데 왠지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더란 얘기예요. 상담할 때. 그 얘기는 딸이 저한테 얘기하지 못한 본인이 어머니한테 어떤 말이나 행동 부분에서 어머님이 나갈 수밖에 없게 했던 뭔가가 있었을 텐데 그거를 저한테 말을 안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딸은 어머니에 대해서 굉장한 짐으로 느끼고 있어요. 짐, 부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딸이 말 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엄마 그냥 이대로 사라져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딸의 말을 한 대목 한 대목씩 가끔 가다가 들려오는 이 말을 통해서 제가 느낀 부분은 딸에게 있어서 엄마는 굉장히 지겨운, 귀찮은 존재이고요. 엄마가 지금 아침에 일찍, 제 생각에는 아침에 일찍 나가셨다는 건 어제나 요 며칠 사이에 딸과 분명히 부딪히는 갈등이 있었을 거고요. 그 과정 중에서 딸이 모질게 얘기를 했거나 나쁜 행동을 해서 어머님이 더 이상 여기서 내가 너랑 같이 못 살겠다는 생각을 하셔서 아침 일찍 나가셨을 것 같아요. 불만이 가득 찬 채로 나가셨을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딸은 어머님이 이대로 사라져 주시면 짐도 덜고요. 그 집, 어머님의 집이거든요. 이 집은 내 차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모녀지간의 사이가 안 좋다라고 이해하기보다는 학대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경제적 학대 또는 유기, 이렇게 두 개가 혼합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어르신이 80이 넘으셨어요. 근데 80 넘은 어르신이 아침 일찍 나가셨고 상담은 오후 늦게 했을 때 이 딸은 그 시간 동안 하루 동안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혼자 갈등을 했던 거예요. 찾아 마라.
안 찾으면 이건 다 내 차지가 돼. 근데 안 찾고 있자니 왠지 좀 찜찜하고 조금 죄책감이 느껴져. 그래서 찾는 게 나아, 안 찾는 게 나아 고민하다가 저희한테 상담을 하신 거예요. 저희가 상담이라는 건 할 때요, 마음이 좀 불편하고 할 때 상담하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불편할 때 상담을 하면 그 상담센터에서는 푸근하게 품어줘야지 맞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상담해드릴 때는 아유, 힘드셨겠습니다. 이렇게 위로해드리고 토닥토닥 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그동안 했는데 이 사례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딸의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봤을 때 아, 이건 딸이 좀 굉장히 많이 잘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바로 나가셔야지요. 그러니까 딸이 마지막 질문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어서 제가 지금 바로 나가셔야죠. 어머니 찾으러 가셔야죠. 실종신고도 하셔야 되고요. 굉장히 연로하신 분이니까 실종신고도 하셔야 되고요. 오빠한테도 연락하셔야 됩니다. 가까운 파출소나 이런 데 연락을 하셔서 어머님 찾는 거에 지금 주력을 하셔야지 저하고 상담하시는 게 제일 잘하시는 일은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딸이 그제서야 헐레벌떡 하고 밖으로 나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연락이 다시 왔는데요. 다행히도 할머니는 뭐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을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으셨고요. 아침 일찍 나가셔서 할머니가 뭐 그렇게 크게 갈 데가 있으셨겠어요? 그러니까 친구분 집에 가서 그냥 하루 종일 계셨는데 거기서도 친구가 놀러 오면 잠깐 있다가 이렇게 놀다 가면 되는데 계속 있으려니까 할머니도 또 마음이 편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이제 할머니 입장에서는 하루 정도 내가 이 정도면 시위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딸이 헐레벌떡 나갔을 때 돌아오는 할머니하고 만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 들어오기는 했는데 저는 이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학대 유형 중에서 유기라는 유형이 있어요. 이 유기는 우리 그런 얘기 하죠. 유기견, 예, 유기묘 이런 얘기 하듯이 밖으로 이제 버려지거나 집 밖에서 방치되는 상태를 우리가 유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댁에서는 할머니를 밖에다가 내다 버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유기의 예에 뭐가 들어있냐면 집 나간 노인을 찾지 않는다가 딱 들어있어요. 집 나간 노인을 찾지 않는다는 건 유기, 학대 유형 중에서 유기예요. 근데 집 나간 노인, 우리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우리 집에 계시는 노인이 집을 나가셨어요. 그럼 우리 얼른 찾으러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집을 나갔는데 찾지 않고 있어요. 그건 뭔가 이상하죠? 네. 누군가가 할머니가 안 계셔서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 그러면 아침에 집 나가셨는데요. 이러고 안 찾고 있다. 이 얘기는 진짜 집을 나가셨고 우리가 안 찾고 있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내쫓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물어봤을 때 그냥 아침에 나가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나마 이 할머니가 다행스러운 거는 연세는 있으시지만 할머니가 재산이 있으세요. 재산이 있으셔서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도움 필요 없이 좀 당당하게 사실 수 있는 입장인 게 그게 좋은 점인 것 같고요. 또 하나 그것 때문에 안 좋은 점은 딸이 그 재산을 지금 같이 산다는 이유로 탐을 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우리가 경제적 학대, 학대 유형 중에서 경제적 학대가 학대 유형 중에서 제일 많은 유형은 아니지만 증가 속도가 제일 급성장하는 유형을 꼽으라고 하면 경제적 학대를 꼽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이제 재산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자녀가 됐든 타인이 됐든 그거를 탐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딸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산다 그러면 이렇게까지는, 이런 모습까지는 많이들 생각을 안 하실 텐데 제 생각에는 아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장남이 결혼을 할 때 어머님을 모시고 갔던 장남인 걸로 봐서는 장남은 어머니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고 또 좀 바르게 만들어진 그런 아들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장남이 어머니를 모시지는 못해도 이 사실을 장남에게 알려서 장남이 딸을, 그러니까 오빠가 동생을 조금 관심 있게 주의 깊게 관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할머니가 다행히 스스로 들어오셨다고 하지만 또 이렇게 살다가 둘만 살기 때문에 둘 사이에 또 이 집 안에서 밀폐된 공간 안에서 어떤 일이 어떻게 발생할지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딸이 우리한테 상담을 하느냐 하면은 그럼 좀 다행인데 딸이 이번에도 큰맘 먹고 상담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유사한 일이 생겼을 때 상담을 안 한다? 그러면 노인은 밖으로 나갔는데 찾기가 어려워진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만약에 할머니가 지금 안전하게 집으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다행인데 그렇게 하루 동안 밖에서 지내시다가 사고가 나셨다라고 하면 아마 딸은 본인이 원했던 대로 이 집을 본인이 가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물론 이제 오빠랑 나눠 가질 수도 있고 본인이 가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원한 대로 이 집을 갖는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경제력은 됐어요. 근데 평생 죄책감은 안고 살아가야 돼요.
집만 있다 뿐이지 하루하루가 즐겁거나 행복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자식된 도리가 그거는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보면서 올바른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운영하는 주간보호센터, 지금 이제 주야간보호센터라고 이름을 바꿨는데요. 주간보호센터에 오시던 할머니가 계셨어요. 근데 그 할머니도 지금 이 댁의 할머니처럼 80세가 넘으신 분인데 아침 일찍 혼자 집을 나서셨다가 교통사고가 나신 거예요. 근데 가족들은 뭐 하고 있었냐면 가족들은 그날이 휴일이어서 피곤하니까 조금 늦잠을 자고 있는데 거기는 갈등이 있거나 학대를 해서 할머니가 나오신 게 아니고 할머니가 그냥 갑갑하셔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으니까 다 자고 있으니까 나오셨다가 교통사고 당하셔서 그 자리에 돌아가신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댁이 지금 요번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들은 거지 앞으로도 할머니에게 사고가 일어나지 말란 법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에 대한 안전장치가 필요할 것 같고 그 안전장치로서 아들이 조금 자주 찾아뵙고 이 둘의 생활이 어떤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들만 있는 어르신들은 딸 있는 어르신들을 상당히 부러워하시거든요. 그래서 딸이 있어야 돼 이런 얘기들도 하고 가끔 가다가 아들 있는 어르신들하고 딸 있는 어르신들하고 노인정이나 그 복지관 같은 데서 다투시는 모습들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좋다고. 그러니까 아들 있는 분들은 아들이 있어야 든든하다라고 얘기하면 딸 있는 할머니들이 뭐가 든든한데? 라고 얘기하면서 딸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사주잖아. 이렇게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걸 자랑을 하셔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댁의 어르신은 밖에 나가서 어디서 그런 얘기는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딸이 본인이 찔려서 상담을 했기 때문에 노인학대 사례가 밝혀졌던 그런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노인이 혼자 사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누군가하고 둘이 사시거나 할 때 주변에서 좀 관심을 갖고 들여다 봐주시는 그런 노력들을 함께 해주신다면 노인학대가 빠르게 발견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주로 이런 가정은 노인학대가 은폐되기 굉장히 쉬운 그런 조건이에요. 그래서 노인학대가 밖으로 발설되지 않고 은폐가 되면 그냥 고 은폐되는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엄마를 학대했는데, 내가 엄마 돈을 이렇게 내가 갈취를 했는데, 아니면 내가 엄마를 나가도록 뒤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 사실이 밖에 알려지지 않네. 그럼 다음번에도 내가 또 학대를 해도 아무도 모르겠구나.
이렇게 어떤 계획적으로 하지 않는다 해도요, 학대를 한번 하고 나서 굉장히 잘못했다고 뉘우쳐야 되는데 이게 밖으로 안 알려지니까 뉘우치기보다는 다음번에도 또 이런 상황이 되면 학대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학대가 계속 반복될 수 있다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구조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시간에 함께 해주시는 분들도 어르신이 혼자 사시거나 아니면 누군가와 단 둘이 사신다고 하면 그 두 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에 대해서 좀 자주 들여다보시고 자주 관심을 가져주셔야지, 아, 동생이 엄마랑 사니까 잘할 거예요, 이렇게 그냥 너무 믿기만 하지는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은 학대에도 위험하고 건강에도 또 노출이 되어서 위험하고 또 길 다니시다가 사고 당하실까 봐도 위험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참 열악하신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사례는 어머니하고 갈등 같았지만 학대 사례인 걸로 판결이 난 딸의 상담 사례였습니다. 이번 사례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셨으면 질문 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대놓고 싸우지도 않고 딸이 그러고 내쫓지도 않았고 근데 할머니가 나가셨다는데 그거를 저는 학대라는 게 저는 그게 인식이 안 됐거든요.
네. 예.
근데 노인 학대라는 게 어떻게 제가 구분을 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그쵸. 어렵죠. 사실은 이게 어디까지는 가족 간의 갈등이고 어디서부터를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노인 학대다 이렇게 결정짓기가 어려워요. 지금 이 사례에서는 제가 상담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딸의 말 속에서 이상한 점들을 캐치해서 메모를 해서 그것만 이상한 점만 모아놓고 보니까 딸이 어떤 계획이 있구나, 어떤 의도된 바가 있구나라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어서 알아봤더니 그 전에 딸이 나가실 수밖에 없도록 했던 어떤 말이나 행동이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 이렇게 두 분 간의 갈등이 아니어도 어르신들이 그런 경우 있지만 나오셔서 복지관 같은 데 오셔서 나는 집에서 밥도 못 얻어 먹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왜요? 그러면 아, 며느리가 밥을 안 차려줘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선생님들도 지금 제 말씀 들으시면서 지금 조금 놓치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되게 되게 슬퍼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복지관 같은 데에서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할아버님들이 복지관에 나와서 프로그램을 이용하신다는 건 건강하신 분이에요. 근데 건강하신 분이 오셔서 아, 난 집에서 밥도 못 얻어 먹어요. 며느리가 밥도 안 챙겨줘요 라고 얘기했으면 그건 본인이 챙겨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노인이 스스로 그 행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학대인지 아닌지의 기준점이에요. 그러니까 복지관에 오셔서 스포츠 댄스도 하시고 바둑도 뜨시고 영어 회화반도 하시고 하는 어르신이 이제 말을 그럴싸하게 밥도 못 얻어 먹어요 하면서 며느리가 안 챙겨줘요 그러면 며느리가 안 챙겨주면 내가 챙겨 먹을 수 있죠. 좀 서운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거는 갈등이라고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런 것까지는 갈등. 그래도 아버님이 계시는데 밥도 안 챙겨줘? 좀 괘씸하긴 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학대라고는 얘기 못 해요. 왜냐하면 그 상황에서 아버님이 챙겨 드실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복지관이 아니고 거동이 이렇게 반쪽이 좀 마비감이 있으신 분들, 중풍이 왔다거나 뇌졸중이 있는 분들, 걸음 겨우 걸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인데 아우 나는 집에서 밥도 못 얻어 먹어 이런 말씀하셨다. 그건 학대예요. 왜냐하면 스스로 챙겨 드시기 어렵죠. 몸이 안 따라주니까. 그래서 학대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노인 스스로가 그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 할 수 없는데 안 해줬다. 그거는 학대입니다. 근데 할 수 있는데 안 해줬다. 이건 그냥 좀 서운해요. 아니면 괘씸해요. 이건 가족 간의 갈등이에요까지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되겠죠. 근데 지금 제가 예를 들어드린 게 밥을 못 얻어 먹어요라는 말을 해서 밥을 안 챙겨주는 건 굉장히 큰 일이어서 그거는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방 청소를 안 해줘요라고 만약에 말씀을 하셨다면 에이 뭐 그거 갖고 방 청소 안 해줬다고 학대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똑같이 적용하셔야 돼요. 노인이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중풍이나 뇌졸중이신 분인데 방 청소 안 해드리면요. 질병의 감염이 확산될 수가 있어서 그것 또한 학대예요. 방 청소 스스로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질병이 계속 감염이 되세요. 그래서 그것 또한 학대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학대를 구분하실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노인이 스스로가 그 행위를 하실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시면 그래도 1차적으로는 한번 학대인지 아닌지 거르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사례에서처럼 할머니가 나갔다가 그 오후에 들어오셨으니까 다행이지만 만약에 하루를 넘기셔도 안 들어오셨다. 그럼 이거는 실종이죠. 그러면 이제 경찰서도 되겠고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 안내해드리는 번호로 실종 그런 신고도 하셔야 되겠고요. 또 노인들을 낮 동안에 돌봐드리는 곳들을 우리가 뭐 주간보호센터가 됐든 단기보호센터가 됐든 이런 곳들을 재가노인복지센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있을 제자 집 가짜 써서. 근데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재가노인복지센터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재가노인복지센터 관련한 재가노인복지협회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도 연락을 해보셔야 돼요. 실종되셨을 때. 그리고 한국의 노인복지시설들의 협회가 또 따로 있어요. 거기도 연락을 하시면 혹시 실종되셨는데 어르신이 막 이렇게 정처 없이 다니시다가 어디 발견되시면 집이 어디신지 뭐 이렇게 연락처를 대지 못하시면 시설로 일단 안전하게 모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노인복지시설협회 같은 데다 연락을 한번 하면 거기가 중앙이니까 거기서 전국에 있는 노인시설로 공문이 내려가요. 혹시 요 며칠 사이에 새롭게 들어오셨는데 거주지를 대지 못하시는, 말씀 못하시는 어르신이 계셨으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 전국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종신고하는 그 연락처하고 노인복지시설협회나 재가노인복지협회 이런 곳들은 많이 알아두셨다가 그 전화번호를 적어두셨다가 이용하시면 하루 안에 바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